성공한 인생. 10대 성공한 부모를 두면 성공. 20대 학벌이 좋으면 성공. 30대 좋은 직업을 가지면 성공. 40대 2차 쏠 수 있으면 성공. 50대 똑똑한 자녀가 있으면 성공. 60대 아직도 돈 벌고 있으면 성공. 70대 건강하면 성공. 80대 내 자녀의 부모와 살고 있으면 성공. 90대 날 보러 찾아오는 사람이 있으면 성공. 100세 아침에 눈 뜨면 성공. 어떤 사람에게는 재정적 안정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가정적 평화일지도 모른다. 누군가에게는 프로젝트를 성공시키는 것, 다른 사람에게는 건강을 회복하는 것이다. 중요한 것은 자신의 정의를 찾는 것이다. 자신의 고유한 능력과 가치를 극대화시킨다면 성공은 더 이상 먼 이야기가 아니다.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고 꿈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 그 자체가 이미 성공이다. 되새기며 나아가 보자.